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티아라 회장님, 김세희님, 더보라님, 홍길동 회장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수님들, 오늘도 제가 멸공을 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얘기를 풀어보면요. 자, 지금 대장동 비리 사건으로 2차 검찰 조사를 앞두고 있는 이재명이 거듭되는 검찰의 요구에 따라서 이번 주 금요일 서울중앙지검으로 나가기로 해 화제를 모으고 있죠. 지난 1차 조사 때도 그렇게 평일에 나오라 그래도 말도 안 들어 처먹고 기꺼이 주말에 나가더니 주말에 나가봤자 정작 손해는 누가 보는 거예요. 당장에야 검찰이랑 기싸움한다는 이미지도 주고 자기 쉽게 안 죽는다는 뻥카도 날릴 수 있어도 좋지만 주말에는 사람들이 일을 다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재명이 검찰에 얼마나 많은 쪽이 더 팔리겠냐고. 그것도 딱 점심 먹기 바로 직전에 11시에 나가면 사람들도 다 늦지막히 일어나서 전부 눈 뜨자마자 유튜브 볼 텐데 그 시간에 나가면 정작 누구 손해냐고요. 그리고 검찰 입장에서도 어차피 나와서 진술서 던져놓고 개길 텐데 아니 뭐하러 검사들 주말에 나오게 해서 피곤하게 만드냐고. 그리고 피의자라는 놈이 세상에 지가 검찰에 나가는 날을 지가 정해서 검찰에 통보해주는 놈이 어디 있어요. 전부 다 검찰에서 며칠 며칠 찍어주면 그중에 하루 골라서 수사 협조하고 진술하고 죄 지은 거 있으면 기소당하고 없으면 마는 거지. 지가 뭘 잘했다고 정규재판 받는 것도 아닌데 뭐 이렇게 뻗대냐고 뻗대기를. 그리고 애초에 피의자가 검사한테 개겨봤자 남을 게 하나도 없잖아. 보나마나 검사들도 지 때문에 지난 1년 동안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이재명 수사만 했을 텐데 그 막판 다 돼가지고 하루 와가지고 그냥 사실관계 확인하고 지장 찍고 가라는데 뭐가 그렇게 큰일이야 큰일은. 안 그래? 그렇게 지랄을 할 거면 애초부터 그럴 짓을 하지 말든가. 특히나 법을 안다는 변호사 놈이 말이야. 그렇게 법을 잘 알면서도 성남시장 시절에 조폭 옆구리에 끼고 못된 짓은 혼자 다 하고 다녔잖아. 그런데도 뭐가 그렇게 억울하다고 계산서 뽑아가지고 좀 맞자는데 뭐가 그렇게 억울하냐고. 그래서 이번 2차 조사는요, 이재명도 더 이상 버티다가는 한 대 맞을 거 두 대 맞겠다 싶었는지 얘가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갑자기 이번 주 금요일날 10일에 나가겠다고 하던데, 여기서 중요한 건 말이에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검찰 조사의 뒤에는 한동훈 장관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고. 이게 중요한 거라고요 지금. 그런데 지금 이재명이나 민주당 애들 하는 꼴을 보세요. 내가 진짜 옆에서 보면 답답해 죽겠는데, 아니 검사 인사권을 가진 사람한테 도대체 왜 그렇게 개기는 거야? 어? 아니 뭐 집을 어떻게 못 준다고. 아니 진짜 그제 보니까 이재명부터 정청래, 고민정까지 뭐 돌아가면서 사람 속을 박박 긁어놓던데, 이거 지금 이재명 봐달라고 하는 짓이에요? 아니면 이재명 한 대 맞을 거 세 대 때려달라고 하는 짓이에요?
당연히 민주당 입장에서야 자기 당대표가 검찰한테 불려가서 매일같이 다구리 당하는 게 안타까울 수도 있지만 지금 칼자루는 한동훈이 쥐고 있잖아. 그리고 대한민국 권력 1호가 누구냐고요? 지들이 그렇게 못살게 굴다 못해 쫓아내다시피 한 윤석열 대통령 아니요. 그러면 나 같으면 여지까지 내가 미친 짓 해서 미안하다. 내가 권력에 취해가지고 그냥 뇌가 획가닥했는지 정신 차리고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 진정한 사과의 의미로 여기 이재명 팔다리 묶어놨으니까 니네들 잡아가고 싶을 때 언제든지 잡아가라고. 나 같으면 이재명 바치고써. 근데 지금 민주당 애들 그제부터 하는 꼴을 보시라고. 무슨 검사정보 공개법을 만들어서 이제 지들 마음에 안 드는 수사하는 검사들 전부 다 좌표 찍겠다고 검사 이름이랑 업무용 연락처를 공개하겠다고 하던데, 그러면 이게 지금 도대체 뭐 하자는 말이야. 뭐 익명을 전제로 개딸들한테 하루 종일 검사실에 전화해서 그 사무실 업무 마비시키라는 말밖에 더 돼요? 그리고 검사들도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이름이랑 연락처 다 공개하면 뭐 어쩌자는 거야? 뭐 개딸들 상대로 검사들한테 한번 엿 한번 먹여보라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 이걸 보다 못한 한동훈이 어제 뭐라 그랬어요? 그렇게 이재명 수사 안 입고 치사하면 차라리 그냥 이재명 무죄법 만들어서 추진하라 그랬잖아. 이재명 대표에 대한 범죄 수사를 막아보려는 거라면 사법 시스템을 흔들고 망가뜨려서 국민들한테 피해주는 것보다 특정인은 죄를 저질러도 처벌받지 않는다는 내용을 명문화하는 게 그게 그나마 국민들한테 피해가 덜 갈 거라고 생각한다고. 니들 이재명 지키겠다고 애먼 국민들까지 연맥이지 말고 차라리 이재명 방탄법 니들끼리 만들어도 니들 마음대로 지랄하라고. 이렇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반박을 했죠. 그리고 어제 대정부 질문도 그래. 난 진짜 이거 보면서 황당해가지고 어이가 없었는데, 정청래가 옛날에 미국 문화원에 불 지르던 그 신나를 아직까지 옆에 끼고 있으면서 주기적으로 마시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황당하던데, 얘가 이수진한테 뭘 배웠는지 국회에서 건들건들하게 서서 한동훈한테 질문하는 꼴이 진짜 영 이수진한테 개인 레슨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중얼중얼대더라고. 처음에는 김건희 여사랑 톡을 왜 그렇게 많이 했냐, 왜 도이치모터스는 수사 안 하냐, 왜 김건희는 가만히 두냐고 지랄지랄하더니 한동훈이 그거 다 니네들의 특별팀 꾸려서 수사했었고 먼지나게 두들겨 패도 나온 거 없으니까 그냥 넘기지 않았냐, 니들이 추미애 앞세워서 수사 지휘권까지 발동해놓고 왜 이제 와서 지랄하냐고. 이렇게 반박을 하니까 정청래가 뭐라 그랬어요? 뭐 들기름 찾고 참기름 찾더니 결국에는 뭐 아주까리 기름 먹냐고, 왜 이렇게 깐죽대냐고. 딱 지가 행동으로 깐죽대는 만큼 주둥아리로 깐죽대다가 오늘까지 욕이라는 욕은 다 처먹고 있죠. 그리고 고민정이요. 뭐 고민정이라고 얘가 뭐 정청래랑 뭐 달라요? 애가 목소리만 좀 차분할 뿐이지 컨텐츠는 정청래랑 오빠 동생하기 딱 좋은 컨텐츠요.
지난번에도 뭔 법전 앞에서 공감 능력 찾고 뭐 찾고 하다가 조회수 500만 뷰 나와서 지 혼자 개 털리고 등신 소리 혼자 다 들었으면, 아니 얘가 이번에 뭔가 좀 달라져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어제 기권한다는 소리가 또 도이치모터스에 또 김건희요. 진짜 무슨 아프리카 건기에 말라 비틀어진 개벽다구 핥아먹고 있는 하이에나 새끼들처럼 진짜 돌아가면서 끽끽대는데 진짜 눈을 뜨고 볼 수가 없. 근데 그와 반면에 한동훈 장관은 장관 취임부터 어제까지 초지일관 어떤 스탠스를 유지했나요? 정말 입만 열면 민주당 애들 입닥시키는 말들 골라 하면서 정갈하고 깔끔하게 할 말 다 하면서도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만큼 정확하게 논리대 논리대로 받아쳐 나가면서 대응했죠. 이러니 동네 아줌마들이 한동훈 장관을 안 좋아할래 안 좋아할 수가 있어요? 키도 훤칠해, 옷걸이도 좋아, 여기에 서울법대 말도 잘해. 이러니 아줌마들이 옆에 있는 지 신랑들 보면서 한동훈이랑 비교 안 하게 생겼냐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은요, 이재명 커버 그만 치고 이번 주 금요일을 기점으로 공식적으로 이재명 버릴 테니까 빨리 검찰한테 체포 동의안 올리라고 하고, 검찰에서 또 체포 동의안 올리면 얼씨구나 하고 하면서 못 이기는 척 이재명 검찰에 넘겨줘야 된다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사람들이요, 끝까지 버티고 개겨야 이기는 거라고 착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니까. 딱 봐서 지는 게임이면 그냥 져주는 게 이기는 거예요. 뭐하러 뻔히 지는 게임에 거기에 힘을 써서 에너지를 낭비하냐고. 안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의 결론이 뭐냐? 민주당 애들아, 내가 진짜 니들이 딱해서 그러는데 니네 정권 뺏겼잖아. 응? 그것도 박근혜 난도질 해놓고 니들끼리 20년 찾고 50년 찾고 100년 찾고 하다가 니들이 삽질해가지고 정권 날라간 거 아니야. 그러면 니들도 왜 정권을 뺏겼는지 그 이유를 분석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니들 행동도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어? 내가 진짜 니들이 그렇게 반성 없이 계속 똥을 싸주면 말이야, 국민의 힘을 지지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고맙거든? 근데 내가 왜 니네들한테 이렇게 좋은 솔루션을 말해주는 줄 알아? 내가 안타까워서 그래요. 응? 니들이 그렇게 똥을 싸주면 내가 고마운데 니들 그렇게 염병 떠는 거 그대로 두면 니들 때문에 한국 정치가 발전이 안 되니까 내가 이렇게 니네들한테 좋은 말을 해주는 거라고. 니들도 고칠 거 있으면 고치고 우리도 고칠 거 있으면 고치고 뭔가 이렇게 좀 아구가 맞아가면서 한국 정치도 발전해야지. 니들 그렇게 언제까지 사회주의 전체주의 똥통에서 살 거냐고. 니들도 세계가 어떻게 굴러왔는지 또 세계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다 보고 느꼈잖아. 근데 왜 아직까지 그 똥팔육 정신을 못 버려가지고 아직까지 간첩들이랑 붙어먹고 깡패들이랑 놀아먹고 그 모양 그 꼴이냐고.
니들이 생각하기에도 좀 니들이 한심하지 않냐? 어? 그니까 이번 주 금요일 있잖아. 이재명 3차 조사 받고 나오면 그냥 이재명 팔다리 묶어가지고 검찰에 넘겨. 내가 더 뭐 긴 말 하기는 싫고 그래야 니들이 살아. 알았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 열심히 받아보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5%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 되겠습니다. 멸공!